입체감 있는 얼굴이 되고 싶다면, 안녕하세요. 초이성형외과 대표원장 최익규입니다. 아름다운 얼굴의 요소에는 입체감이라는 게 있는데요. 오늘은 이 얼굴의 입체감을 어떻게 좋게 할 수 있는지, 그런 수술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때는 실제 수술한 환자분의 케이스를 보고 설명드리는 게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할 것 같아서 실제 수술 환자분의 사진을 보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제 이런 환자분께서 병원 내원하셨고, 환자분은 사실 이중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하셨었습니다. 얼굴을 잘 보면 사실 이분은 얼굴에 살이 많아서 그렇지 얼굴 뼈 자체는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었고, 눈도 크시고 코도 뭉툭한 거 말고는 콧대나 길이나 이런 것도 평범한 편이었고요. 이중턱은 좀 심하신 편이었고, 측면에서 이제 사진을 보면은 가장 먼저 좀 해결해야 될 것 같은 거는 이중턱, 목 부분이었습니다. 목과 얼굴이 구별이 되지 않으면서 이제 저 부분은 입체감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둔한 느낌이나 아름답지 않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거든요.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일 일째 된 사진인데, 이런 식으로 드레싱을 이렇게 제거를 하게 되면 얼굴과 목에 이제 구분이 되기 시작하면서 입체감이 생기기 시작합니다. 일 일차 때 바로 이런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흉쇄 유돌근이라고 하는 이 목빗근의 약간의 부기를 제외하고는 목 라인이 완전히 쏙 들어가면서 얼굴과 목이 구분이 되면서 저 부분의 입체감이 살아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 수술 전 이제 같은 view에서 본 걸 보시면은 얼굴부터 목까지가 하나의 평면상에 위치한다고 한다면, 목거상 수술을 하고 나서는 얼굴과 목의 위치가 이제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깊이감이라든지 이런 게 결국 다 입체감으로 표현이 되는데요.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나면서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저희 메디컬 포토에서 보시면은 다른 부분 다 똑같은데 턱 밑에 목이 이제 딱 없어지면서 좀 더 가벼운 느낌을 줄 수가 있고, 하나의 평면에 있던 얼굴과 목이 이제 서로 다른 어떤 평면에 존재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측면 사진을 보면은 이제 뭐 목과 얼굴은 이제 구분이 확실하게 되는데, 코 부분이 이제 조금 조금만 더 오똑했으면은 더 입체감 있는 얼굴이 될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었고, 눈도 이제 좀 이렇게 좀 두툼하게 덮여있는 느낌이 있어서 같이 권유를 해드렸습니다. 이게 이제 눈, 코 수술을 하고 한 삼 일쯤 된 사진인데요. 목선은 이제 목거상을 해가지고 이제 깔끔하게 나오는 걸 볼 수 있고, 거기에 추가로 콧대랑 코끝이 조금 오똑해지면서 훨씬 더 얼굴이 입체감 있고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삼 개월 정도 된 후의 사진인데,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코가 약간 휘어 있는 게 이제 똑바로 되면서 콧대의 입체감이 좀 살아나고, 본인이 가지고 있던 어떤 아름다움은 유지하면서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옆에서 봤을 때 좀 더 확연한데요. 아래쪽에 목이 좀 개선이 되고 코가 앞으로 조금 더 오똑해지면서 콧대와 코끝이 얼굴의 입체감을 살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죠. 사실 여기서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은 이제 환자분은 이 눈두덩이의 좀 두툼함을 없애기 위해서 이마거상을 할 수 있고, 거기에 추가로 이제 이마의 지방이식을 조금 더 해주면은 측면이나 사십오 도에서 봤을 때 어떤 보이는 실루엣이 조금 더 개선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긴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환자분은 이 정도에서 충분히 만족을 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수술은 진행하지 않은 상태입니다. 이런 입체감이라는 게 본인이 본래 가지고 있던 어떤 아름다움을 훨씬 더 증폭시켜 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 케이스를 준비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숨겨져 있던 아름다움이 드러났을 때 어떻게 이제 얼굴이 또 바뀌는지 그런 걸 이제 실제 수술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요. 제가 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얼굴과 목의 어떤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는 목거상이 가장 베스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, 얼굴 내에서 어떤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는 코수술이 제일 먼저 시행되어야 될 것 같고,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방이식이라든지 이마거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추가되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초이성형외과 대표원장 최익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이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